정신 상태가 이상한 거냥? <laughs> 미쳤냥? 돌았냥? 이제 아무 말도 안 할 거다냥. 이상한 것 같기도 하다냥. 알바냥? <laughs> 말하기 싫다냥. 모르겠다냥. 맞아, 그거는 인정한다냥. 부끄럽다냥. 쪽팔린다냥. 버틸 수가 없다냥. 냥체는 진짜 별거 아니라고? 이거보다 더 심한 게 뭐가 있는 거냥? 냥체는 좋다냥. 다행이다냥. <clears throat> 뽀뽀 쪽은 싫다냥. 공주체는 좀 에바다냥. 저희는 세 글자입니다냥. 냥체 진짜 못하겠다냥. 냥체 진짜 안되겠다냥. 공주체는 뭐다냥. 그러게 말이다냥. 공주체는 대체 뭐냥? 아싸, 이거 작업해야지? 별걸 다 작업한다냥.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다냥. 진짜 이상한 사람들밖에 없다냥. 이상하다니냥. 이제 아심. 설명 고맙다냥. 이게 무슨 일이냐냥. 이게 무슨 일이냐냥은 좀 이상하지 않아? 냥? 거의 처음이라 쉬운 것만 시켰다냥. 정말 고맙다냥. 퍽이나 고맙다냥. 그러니까 투수들만 <laughs> 양채 쓰는 거냥? 나 도와주는 거냥? <laughs> 원래 양치할 때는 이러는 거다냥. 그런 거냥. 몰랐다냥. 양치는 투수도 하는 게 국룰이다냥. 그렇구냥. 몰랐다냥. <laughs> 슬슬 슬슬 한개다냥. 뭔지는 모르겠지만 귀여우니까 즐기겠다냥. 이런 거 즐기지 말았냥. 아무튼 귀엽다냥. 고맙다냥.
땡땡채 하지 말라냥. 진짜 부끄럽다냥. 다른 채 추천하지 말라냥. 나 그러면 남은 50초 아무 말도 안 할 거다냥. 신에게는 아직 5,000포가 남아있사옵니다냥. 쓰지 말라냥. 인당 하루 횟수 한 개씩만 시킬 거다냥. 한 개씩만 하게 설정할 거다냥. 그거 하고. 괜찮아, 내가 시키면 그만이야. 아니야, 이제 거의 끝났다냥. 조금만 더 참으면 된다냥. 조금만 더 참으면 된다냥. 조금만 더 버티면 된다냥. 5, 4, 3, 2, 1. 끝났다냥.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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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채가 쉬운 거라고? 더워. 아, 더워. 양은 진짜 쉬운 거라고? 나 안 할래. 나 무슨 무슨 채 뺄까? 아, 하다 보면 금방 아무 느낌 없을 거라고? 양채는 귀엽죠? 아니야, 나 진짜 하는 내내 너무 쪽팔렸어. 아. 냥냥채, 땡땡채 세자 제한입니다. 세자 제한. 이게 제일 쉬운 건데, 냥. <laughs> 이제 뽀뽀 좀 시키면 되나? 무섭다, 무서워. 나 대체 뭐 당하는 거야? 내가 니들 장난감이야? 너무해, 다들. <laughs> 아이킹보단 낫잖아요. 아, 오늘은 안 시켜주면 안 될까? 오늘은 그만해주면 안 될까? 오늘은 스톱 해주면 안 될까? 오늘은 끝, 오늘은 끝. 어림없다냐. <laughs> 프람님 도망칠까요? 응? 그래봐. 방종하면 그만이야. 방종하면 그만이야. <laughs> 방종하면 그만이야. 방종할 거예요? 다음에 할 때 돈을 때리면 그만이야. 연장권 있으신 분들.
1.1만 있다냐? 얼강님, 제발 그림 신청해주면 안 돼? 어제 40분 있잖아. 40분은 버틸 수 있잖냐. 나 어지러워, 여러분. 나 어지러워. <laughs> 나 힘들어. 나는 룰렛에서 그림을 뽑아버렸지롱. 아, 맞아. 그림 그려드려야 되는데. 그럼 우리 땡땡치 하지 말고 그림 그리자, 그림. 어때? 그림 그리자. 어때, 어때? 땡땡치 하지 말고 그림 그려드리게 하자. 어때, 어때, 어때? 그건 좀 아닌 듯. <laughs> 수수꽃이나 못 맞춰 하면서 그림 그리면 되죠. 이레니우스님, 푸바푸바, 오늘도 수고 많으셨, 수고 더 하시는구나. 아무튼, 수고 많으실 예정이시군요. 파이팅입니다. <laughs> 아, 제발, 도사님. 도사님. 아, 제발, 진짜? 진심이야? 진심이야? 진짜 뽀뽀쪽이라고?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봐주면 안 돼? 제발, 도사님, 제발. 우리 정이 있잖아. 제발 봐주면 안 돼? <laughs> 님이 괴롭다면 나 버틸 수 있어. 5분 설정하겠습니다. 5분 설정하겠습니다. 뽀뽀 쪽? 한다.
<laughs> 알았어. 쓸게. 알았어. 하면 되잖아, 하면. 하면 되잖아, 하면. 알았어, 말할게. 말할게, 뽀뽀쪽? <laughs> 말할게요, 뽀뽀쪽? 아니야, 다시 5분부터 하지 마. 알겠어, 처음부터 할게. 나 조금 있으면 포인트 지워야겠다, 저거. 자, 이제 말하겠습니다. 알겠죠? 뽀뽀쪽? 이제 잔머리 안 쓰고 제대로 할게요. 미안합니다. 뽀뽀쪽. 지존댕 박사님, 뽀뽀쪽? 다들 너무해. 하분은 냅둬도 리신님 뽀뽀쪽. 목달자 애왕님 뽀뽀쪽. 진짜 못됐다, 다들. 진짜 못됐다, 뽀뽀쪽. 본인 닉네임 잊으시는 분이 많군요. 이제 1분, 이제 1분밖에 안 지났다고? 뽀뽀뽀쪽. <laughs> 아니, 잠깐만. 힘들어. 옹심님, 뽀뽀쪽? 아, 힘들어. 나 기절할 것 같아요. 뽀뽀쪽. 아, 반찬이 다 있다. 아, 시간 빨리 갔으면 좋겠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죠? 뽀뽀쪽? 나도 해줘요. 뿜님도 해줘요? 뽀뽀쪽? 나 진짜 어지럽다. 오늘 방송 왜 이렇게 힘드냐? 뽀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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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쪽. 시간 멈추면 좋겠다. 근데 1분 정도만 봐주면 안 돼요? 1분만 빼주면 안 돼요? 뽀뽀쪽?
1분만 봐주자, 1분만. <laughs> 나 못 견디겠어. 1분만 봐줘. 1분만, 1분만, 1분만. 1분만 봐주세요. 뽀뽀 쪽. <laughs> 놀란 대조기님 반갑습니다. 푸하푸하. 뽀뽀 쪽. <laughs> 아, 협상해줘. 30초도 안 돼. 지금 제가 땡땡채 걸려가지고 뽀뽀 쪽 채 쓰고 있습니다. 놀란 제조기님 죄송해요. 놀랐다면 죄송합니다. 뽀뽀 쪽. 싫어, 싫어잉. 싫어, 나도 싫어잉. 나도 싫어. 뽀뽀 쪽. 아, 이제 거의 다 끝났어. 이제 거의 다 끝났어. 거의 다 끝났어. 좀만 더 버티자. 좀만 더 버티자. 뽀뽀 쪽. 현타 온다. 내가 뭐 하는 거지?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알았어. 뽀뽀, 뽀뽀 쪽, 뽀뽀 쪽. 안 까먹었지? 뽀뽀 쪽. 했잖아, 했잖아, 했잖아. 뽀뽀 쪽. 버틴다니요. 뽀뽀가 싫은 건가요? 아니, 부끄럽잖아. <laughs> 부끄럽잖아. 뽀뽀 쪽. <laughs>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뽀뽀 쪽. 투수가 부끄러워. <laughs> 투수 부끄러워. 투수 싫어. 묘목이 부끄러워. <laughs> 묘목이 싫어. 뽀뽀 쪽. 뽀뽀 쪽. 부끄러워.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뽀뽀 쪽 끝났다. 야따! 뽀뽀 쪽 끝났다. 아, 힘들다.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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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laughs> 예, 왜 그러십니까, 홍심님. <laughs> 나중에 저 편집해서 드린다고.
오심님, 그런 사람이었어요? 오심님 그런 사람이었어? 오심님 몰랐는데 그런 사람이었어요? 누구한테 뭘 배운 거야? 왜 그런 걸 배운 거야? 애홍님 왜 부르시죠? 프람프람님 왜 부르실까? 사랑하시는 거 알죠? 사랑하시는 거 알죠는 뭔 말이야? <laughs> 사랑하는 거 아냐고? 나 오늘부로 한번 고민을 해볼게. 난 이제 사랑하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게 진짜 사랑이야? 이게 진짜 사랑이야? 이래도 트수 사랑하실 거죠? 사랑이란 감정을 내가 여태껏 잘못 알았던 걸까? <laughs> 사랑이란 감정을 <laughs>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